병오생분들 오십팔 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정확도를 갖고 있는 사람, 어떻게 보면은 저희 같은 사주를 많이 지니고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우여곡절이 참 많았던 분들 중에 한 분이세요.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세요. 우정부에서 신점을 보고 있는 벽화신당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<clears throat>
네, 오늘은 오십팔 세 말띠한테 올 한해 계묘년에 어떠한 변화들이 생길지 알아볼 건데, 이분들은 잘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, 어떠한 고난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병오생분들 오십팔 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정확도를 갖고 있는 사람, 어떻게 보면은 저희 같은 사주를 많이 지니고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우여곡절이 참 많았던 분들 중에 한 분이세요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왜 이럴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, 음, 가다 쓰다 가다 쓰다는 뭐 잘 되다가도 한번 또 수도비 되는 삶을 살았을 거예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뭐 인간관계라든가 뭐 이런 거에는 크다는 문제는 없으세요.
음.
왜냐면 인간관계 되게 잘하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시거든요.
네. 음.
어떻게 살아왔다라고 보기보다는 굉장히 성실하게 열심히 사신 분이에요.
음. 어린 시절부터 좀 일찍이 나와서 일하면서 자수성가하신 분들도 좀 꽤 있으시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왜냐면은 신의 가물이 있는 사람들이 좀 많아.
음.
그래서 인간의 덕, 본인이 많이 노력을 해서 만약에 지금 인간의 덕이 있다 그러면 그분들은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서 그만큼 쌓아온 사람이고, 그리고 부모 덕도 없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형제 자매 뭐 이런 덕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알아서 살아왔어야 되는 분들 중에 한 분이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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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그래서 이분들은 정확도, 그 다음에 실수 이런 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에요.
음. 음.
용납이 안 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내 주위에 사람이 많거나 금전이 많았다 그러면 그만큼 노력하신 분들이에요.
아.
음.
음. 그럼 이분들이 이렇게 초년에 중년에 고생을 많이 하신 만큼 말년으로 갈수록 좀, 좀 편안한 삶을 사시는 분들도 좀 많겠네요.
호불호가 굉장히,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요.
아.
어, 지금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획을 하고 뭐를 해서 내가 노력을 해서 이만큼 왔으면 지금 뭔가를 가지고 계셨을 거고, 어, 내 인생 왜 이래 이러고 정말 놓고 살았다 그러면 정말 극과 극 요렇게 삶이 나눠질 거예요, 이분들.
음. 음. 그럼 어쨌든 이분들은 선생님 작년 한 해는 좀 어떤 한 해를 보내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은지.
작년에는 그닥, 그닥 되게 뭐랄까 힘들다 뭐 뭐하다라는 말은 안 나오고요. 그냥 무난하게 지금 오셨을 거예요.
음.
어떻게 보면은 뭐 사업하시는 분, 투자하시는 분, 장사하시는 분, 음, 그런 분들이 계셨을 텐데, 병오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, 직장보다는 음, 내 사업을 하시는 분들, 내 가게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았을 텐데 재작년보다는 작년이 낫을 거고요.
음. 음. 음.
작년보다 올해가 좀 나아요.
오, 아, 작년보다 올해가 나아요, 선생님?
예, 예.
오. 올해, 올 한해는 그럼 좀 이분들한테 어떤 변화들이, 어떤 변화들이 찾아오는 건가요?
어, 올해는 좋은 일이 좀 많으실 거예요.
음.
좋은 일이 많고 계획했던 오-, 일들을 작년에 무슨 계획을 했다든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장사의 계획이 있다든가 아니면 내가 사업의 계획이 있다든가 직장에서 이동 변화 뭐 이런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움직여셔도 돼요.
음. 네. 음.
답답한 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 그러면 올해 그것들이 좀 풀리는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음.
음. 어, 작년에 좀 힘들었던 뭐 부분이 있다, 아니면 내가 좀 마음 쓰였던 부분이 있다, 이런 게 하나씩 좀 풀리면서 올해는 좀 마음도 편해지고, 음, 가, 가만히 있으면은 좀 잘 열심히 하면은 금전도 따라줄까요, 선생님 그러면?
그렇죠.
음.
그러니까는 어, 금전운, 음전, 금전운이 조금 들어오는데 어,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주의하는 게 도박, 그리고 술, 그런 거를 조심하셔야 되고 사고수가 조금 들어오시니까 요행을 바라시면 안 돼요.
음. 음. 음.
그러면 금전운이 막혀. 작년에 안 좋았던 걸 올해 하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런 걸로 인해서 만약에 내가 돈이 들어와서 도박을 하면 막히겠죠.
음. 네.
술을 또 드셔서 술을 드시면 여자가 따르겠죠.
음.
그럼 돈이 나가면 이런 운기가 막힌다. 그러면 어, 내가 술을 먹게 되면 사고로도 연결, 연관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 요 세 가지를 본인들이 조심을 하셔야 그마저 들어온 음, 금전을 잡을 수 있으십니다.
음. 음. 좋은 운기, 그, 좋은 운기를 그대로 곧이곧대로 받는 게 중요하겠네요, 이분들은.
음. 그리고 특히 십일월, 십이월이 어, 우리 병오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워지는 날 달이 조금 운이, 운기가 막히는 운, 운기니까 그때 시기에 잘 조심하셔야 되고요.
음.
어, 그때는 부부간에 이별수도 조금 들어와 있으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건강에 적신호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.
음.
요 세 가지 제가 말씀하신 건 도박, 여자, 술, 요걸 조심하셔야 내가 지금 안 좋다는 얘기를 피해갈 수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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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분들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또 부탁드릴게요.
네, 더 좋은 일로 인해서 금전으로 어, 벌 수 있는 일들이 많으, 많으시니까 만약에 이런 문제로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벽하신당 찾아주세요. 좋은 조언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